바이오 중심이론 완전 이해. 바이오 기술의 핵심, 바로 중심이론 센트럴 도그마입니다. 세포가 어떻게 단백질을 만들어내는지를 이해하면 신약 개발부터 항체 치료제, 유전자 치료까지 바이오 산업 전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이게 됩니다. 일. 중심이론이란 무엇인가? 중심이론은 단 한 줄로 정리됩니다. 디엔에이, 엠알엔에이 단백질. 세포는 이 과정을 통해 단백질을 만들고 그 단백질이 생명현상을 구성합니다. 이 원리가 모든 바이오 기술의 뿌리입니다. 이. 세포와 유전자의 기본 구조. 세포 안에는 단백질을 만드는데 필수적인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세포, 핵, 리보솜입니다. 핵 안에는 이십삼 쌍의 염색체, 그리고 그 안에 약 이만 삼천 개의 유전자가 존재합니다. 유전자는 A, T, C, G 네 가지 염기로 이루어져 있고 이 염기들이 특정 순서로 배열된 하나의 단위가 유전자입니다. 유전자는 단순한 글자 나열이 아닙니다. 특정 단백질을 만들기 위해 프로모터, 엑손, 인트론 같은 정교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프로모터는 스위치 역할을 하고 엑손은 실제 단백질 정보를 담고 인트론은 제거되는 부분입니다. 삼. 유전자는 어떻게 일을 하는가? 전사 과정. 세포 외부에서 특정 단백질을 만들어라는 신호가 오면 해당 유전자의 디엔에이 가닥이 열립니다. 디엔에이의 염기 서열을 기준으로 그 정보가 엠알엔에이로 복사되는데 이 과정을 전사 트랜스크립션이라고 부릅니다. 전사된 엠알엔에이는 핵을 빠져나가 단백질 공장이자 작업대인 리보솜으로 이동합니다. 사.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과정 번역 과정. 리보솜은 엠알엔에이를 세 개씩 읽습니다. 이 세 개의 염기 서열을 코돈이라고 부르며 각 코돈은 하나의 아미노산을 의미합니다. 코돈 하나, 아미노산 하나. 이 조합이 반복되면서 줄줄이 연결된 아미노산 사슬이 만들어지고 이것이 단백질의 기본 골격입니다. 기본 골격이 만들어지면 여기에 당이나 화학적 수식이 붙어 비로소 제 기능을 수행하는 단백질이 완성됩니다. 완성된 단백질은 세포 밖으로 이동해 호르몬, 효소, 신호전달, 면역 등 우리 몸의 수많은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오. 결론, 왜 중심이론이 바이오 기술의 핵심인가? 중심이론을 이해하면 단백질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 과정에서 어떤 오류가 암이나 질병으로 이어지는지, 또 그 오류를 어떻게 약물로 제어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개발, 항체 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엠알엔에이 백신까지 오늘날 바이오 산업의 모든 기술이 이 단 하나의 흐름 위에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디엔에이, 엠알엔에이 단백질. 이 공식이 바로 바이오 산업의 시작이자 핵심입니다.